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아보살입니다. 세월의 지혜를 빛으로 바꾸고 삶의 시련을 축복으로 승화시킨 그 여정에서 여러분을 만났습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 육십이 년의 세월을 걸어오시며 일구어낸 모든 것이 황금빛 풍요로 피어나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을 맞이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가슴 한편에서 이런 목소리가 들리지는 않으신가요? 한 해를 마무리하며 건강이 더 염려된다. 가족들이 모두 무탈하게 새해를 맞이할 수 있을까? 평생 일궈온 것들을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지 막막하다. 그러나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그 어떤 달보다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육십이 년의 삶에서 가장 강력한 전환의 순간이 바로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겨울 한가운데서도 땅속 깊이 봄을 준비하는 씨앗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건강에 새로운 생명력이 깃들고 가족에게 깊은 사랑이 퍼지며 재물에는 상상하지 못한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께는 십이월의 비밀스러운 축복과 함께 인생 최고의 행운을 잡는 확실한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이 함께하는 이 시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들은 참으로 지혜로우신 분들입니다. 평생을 신중하게 살아오시며 주변 사람들에게 평온함을 선물하신 분들입니다. 어려운 시기를 조용히 이겨내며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셨고 이웃과 조화롭게 지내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며 살아오셨습니다. 섬세한 마음과 따뜻한 배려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어주셨고 한 번 맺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평생 신의를 지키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신중한 성격 때문에 기회를 놓치기도 하셨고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배려하다가 정작 본인은 힘들어하기도 하셨을 것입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성향 때문에 때로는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하기도 하셨고 예민한 감수성으로 인해 불필요한 근심을 안고 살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이런 여러분의 섬세한 마음씨가 가장 큰 복으로 돌아오는 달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배려해온 모든 선행들이 하나하나 기쁨으로 돌아오며 진정한 평화와 감사를 느끼는 시간이 펼쳐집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여러분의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연말이라 피곤함이 더 느껴진다. 는 걱정이 크시죠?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의 십이월 건강운은 마치 겨울잠을 준비하는 곰처럼 에너지를 비축하는 시기입니다. 십이월 초부터는 호흡기 건강에 특별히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따뜻한 생강차 한 잔으로 몸을 깨워주시고 목도리와 마스크로 찬 공기로부터 목을 보호하세요. 특히 실내 습도를 오십 퍼센트로 유지하시고 환기는 하루 세 번 십 분씩만 하시기 바랍니다. 심장 건강관리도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가슴 부위를 항상 따뜻하게 유지하시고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는 피하세요. 새벽 운동보다는 오전 열 시 이후 햇볕이 따뜻할 때 가벼운 산책을 하루 이십 분씩 꾸준히 실천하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십이월 중순으로 접어들면서는 소화기와 신장 건강에 집중해주세요. 기름진 음식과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시고 대신 따뜻한 죽과 국물 요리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하루 여덟 잔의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고 소변 색깔이 평소와 다르면 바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것이 건강의 핵심입니다. 밤 아홉 시 삼십 분 전에는 잠자리에 들도록 노력하시고 낮잠은 이십 분을 넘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잠들기 전 따뜻한 족욕이나 캐모마일 차가 깊은 잠에 도움이 됩니다. 마음의 안정을 위해 불경 읽기나 가벼운 명상도 좋습니다. 아침에 십오 분, 저녁에 십오 분씩 조용한 공간에서 고요히 앉아 마음을 정화하세요. 부처님께 하루의 감사를 올리는 시간이 깊은 평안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건강관리에 특히 좋은 날은 십이월 삼일, 십이월 십일, 십이월 십칠일, 십이월 이십사일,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이 날들에는 건강검진을 받거나 새로운 건강 습관을 시작하기에 매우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주의해야 할 날은 십이월 육일, 십이월 십삼일, 십이월 이십일, 십이월 이십칠일입니다. 이 날들에는 무리한 외출을 피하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여러분의 이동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연말이라 가족들을 만나러 가야 하는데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의 십이월 이동운은 안정을 유지하며 의미 있는 만남을 추구하는 시기입니다. 십이월 한 달 동안은 남쪽이나 남서쪽 방향으로의 이동이 길합니다. 가까운 거리로의 방문이 좋은 기운을 가져다주며 장거리보다는 익숙한 지역 내에서의 활동이 더욱 이롭습니다. 집안의 공간을 재정리하시는 것도 좋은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거실의 가구 배치를 남쪽으로 향하게 하거나 자주 머무는 공간에 밝은 조명을 추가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자녀들의 집을 방문하실 계획이라면 십이월 중순 이전이 가장 좋습니다. 이 시기의 방문은 가족 간의 정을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주고 손주들과의 시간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가까운 절이나 공원으로의 산책도 적극 권장드립니다. 고요한 겨울 풍경 속에서 걷는 시간이 마음의 평화와 함께 새로운 기운을 북돋아 줄 것입니다. 단, 추운 날씨에는 혼자보다는 가족이나 친한 분과 함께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연말 모임이나 행사 참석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체력을 고려하여 준비하세요. 너무 긴 시간의 모임보다는 짧고 알찬 만남이 중요하며 방한용품과 간단한 간식을 꼼꼼히 챙기세요. 이동에 좋은 날은 십이월 오일, 십이월 십이일, 십이월 십구일, 십이월 이십육일입니다. 피해야 할 날은 십이월 팔일, 십이월 십오일, 십이월 이십이일, 십이월 이십구일로 이 날들에는 예기치 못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가급적 집에서 편안히 지내세요. 이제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여러분의 가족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족들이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새해를 맞았으면 좋겠다 는 마음이 간절하시죠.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의 십이월 가족운은 온 가족이 하나 되어 사랑을 나누는 화합의 시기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는 한 해 동안 함께한 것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당신 덕분에 행복했다 는 말을 자주 건네시고 함께 한 해를 되돌아보며 추억을 나누는 것도 좋습니다. 작은 깜짝 선물이나 따뜻한 메시지 한마디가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는 지지와 격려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미 성인이 된 자녀들에게는 간섭보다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너희들이 있어 감사하다 는 말 한마디가 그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손주들과는 특별한 연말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함께 송편을 빚거나 연날리기를 하며 지혜와 사랑을 자연스럽게 전해주세요. 손주들의 마음에 귀 기울이며 그들의 꿈을 경청하는 시간이 서로에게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형제 자매들과는 더욱 자주 안부를 나누며 지내세요. 세월이 흐를수록 형제 자매의 소중함이 더욱 크게 다가오는 법입니다. 함께 만나 한 해를 정리하며 웃는 시간이 모두에게 큰 위안이 될 것입니다. 친척들과의 관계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작은 연락과 안부 메시지가 소원했던 관계를 다시 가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가족 화목에 좋은 날은 십이월 사일, 십이월 십일일, 십이월 십팔일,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조심해야 할 날은 십이월 칠일, 십이월 십사일, 십이월 이십일일, 십이월 이십팔일로 이 날들에는 말을 조심하시고 감정을 다스리세요. 이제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여러분의 귀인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있으신가요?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의 십이월 귀인운은 평생의 신의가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십이월 초부터는 생각지 못한 곳에서 귀한 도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래전에 나누었던 작은 배려가 큰 보답으로 돌아오며 잊고 지냈던 인연이 다시 연결되어 소중한 충고를 해줄 것입니다. 문화활동이나 취미 모임에서 마음이 맞는 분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비슷한 취향을 가진 분들과의 교류가 정신적 충만함과 함께 실질적인 도움까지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웃 중에서도 특별한 인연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랜 시간 가까이 살면서도 몰랐던 좋은 분들과 새로운 우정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십이월 중순부터는 젊은 세대로부터 뜻밖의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녀 또는 손주 또래의 젊은이들이 여러분의 경륜을 존경하며 실질적인 도움을 주려 할 것입니다. 그들의 순수한 마음을 기쁘게 받아들이세요. 의료기관이나 공공기관에서도 친절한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복잡한 절차나 어려운 문제들이 생각보다 쉽게 해결되며 이 과정에서 만나는 분들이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귀인운이 활발한 방향은 동쪽과 남쪽입니다. 이 방향에서 오는 제안이나 만남을 소중히 여기세요. 귀인을 만나기 좋은 날은 십이월 이일, 십이월 구일, 십이월 십육일, 십이월 이십삼일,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여러분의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있으신가요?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의 십이월 재물운은 오랜 노력이 풍성한 결실로 맺어지는 시기입니다. 십이월 초부터 중순까지는 기존에 보유하신 자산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증가할 것입니다. 금융기관에서 유리한 조건의 상품을 제안받거나 만기가 도래한 금융상품에서 예상보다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금이나 보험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추가 혜택이나 환급금 관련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 관련 서류들을 잘 보관하세요. 십이월 중순부터 말까지는 예상하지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적금이나 보험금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될 수 있습니다. 자녀들로부터 효도하는 마음으로 연말 선물을 받거나 명절을 맞아 뜻밖의 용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들이시되 다시 자녀들을 위해 써야겠다는 생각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부동산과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부동산의 가치가 상승하거나 임대료가 안정적으로 입금될 것입니다. 생활비 관리도 체계적으로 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수입과 지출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여유 자금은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투자 권유를 받더라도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높은 수익을 약속하는 말에 혹하지 마시고 원금 보장이 확실한 상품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이 좋은 방향은 서쪽과 남쪽입니다. 이 방향과 관련된 거래나 투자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재물운의 좋은 날은 십이월 삼일, 십이월 십일, 십이월 십칠일, 십이월 이십사일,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진아보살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오고 계시지요? 영상 마무리 전 재물운을 끝으로 마지막 로또운까지 끝까지 시청하시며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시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해하시는 로또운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로또운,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의 십이월 로또운은 평생의 신의가 모이는 시기입니다. 육십이 년을 신중하게 살아오신 여러분께 하늘이 내리는 선물 같은 시간입니다. 특히 십이월 초와 말이 가장 강력한 행운의 기운이 흐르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로또는 마치 겨울 눈송이처럼 큰 기대 없이 담담한 마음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재물운을 더욱 빛나게 해줄 로또 번호를 부처님의 가호로 선별해 보았습니다. 하늘의 별자리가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듯 음양오행과 불교의 지혜를 담아 특별한 숫자들을 선택해 보았습니다. 토끼띠의 방위인 동방과 이천이십오 년의 길방인 남방의 기운이 만나는 지점에서 목과 화에 상생하는 에너지가 빛나는 숫자들이 보입니다. 여기에 육십삼 년생의 생년 기운과 십이월의 겨울 기운이 만나는 지점을 찾아 특별한 숫자를 선별해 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 숫자는 삼입니다. 삼은 동방목의 생명력을 담고 있는 숫자입니다. 마치 봄의 새싹이 새잎으로 돋아나듯 새로운 시작과 성장을 상징하며 토끼띠의 민첩하고 영리한 성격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이 숫자는 삼보를 뜻하여 불, 법, 승 세 가지 보배가 조화를 이루어 완전한 깨달음을 이룬다는 불교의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삼귀의를 지킨 자에게 주어지는 가호를 상징하여 평생을 신중하게 살아오신 여러분께 주어지는 정당한 보상을 의미합니다. 음양오행에서 삼은 생명이 시작되는 시작점으로 토끼띠 분들이 쌓아온 모든 덕행과 공덕이 새롭게 싹트며 큰 결실을 맺을 것임을 예고하는 숫자입니다. 삼 세에 걸친 업보가 모두 선업으로 전환되어 현세에서 무한한 복락을 누리게 될 것이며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하나로 이어져 영원한 행복을 약속하는 신성한 숫자입니다. 두 번째 숫자는 십이입니다. 십이는 목화에 상생하는 기운을 담은 숫자입니다. 나무가 불을 지피듯 끊임없는 열정과 발전을 약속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십이지신을 뜻하여 열두 가지 동물 신장이 모든 방향에서 여러분을 수호하고 계심을 상징합니다. 토끼띠 분들이 평생 베풀어온 신중한 배려가 이제 열두 배의 복으로 돌아올 것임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십이는 열두 달의 완성을 의미하여 한 해를 마무리하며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는 완전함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배우자와 함께 이루어낸 모든 성취가 이제 아름다운 결실로 나타날 것이며 서로에 대한 존중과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십이연기의 가르침처럼 모든 것이 인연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고 그 인연들이 모두 선한 결과로 이어져 무한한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세 번째 숫자는 이십일입니다. 이십일은 목토의 조화로운 기운을 품고 있는 숫자입니다. 나무가 땅에 뿌리를 내리듯 토끼띠의 신중한 마음이 주변 모든 이들에게 안정을 불어넣어 왔음을 보여줍니다. 이 숫자는 이십일 도량을 뜻하여 스물한 가지 수행의 길이 모두 성취되었음을 상징합니다. 동서남북 사방팔방 어느 곳을 향하더라도 부처님의 가호가 함께하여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려갈 것입니다. 이십일은 또한 이십일 일의 기도를 의미하여 스물하루 동안의 모든 염원이 성취되는 강력한 법력의 힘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평생 동안 겪어온 모든 어려움이 이제 완전히 사라지고 오직 평화와 행복만이 가득한 시간이 펼쳐질 것임을 예고합니다. 이십일 존의 부처님들이 모두 한마음으로 여러분의 소원 성취를 도우시며 그 은총이 자손 대대로 이어져 영원한 번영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숫자는 이십칠입니다. 이십칠은 화토의 안정된 기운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불의 따뜻함과 땅의 포용력이 어우러져 든든한 기반 위에서 빛나는 보석 같은 삶을 상징합니다. 이십칠 성을 뜻하는 이 숫자는 하늘의 스물일곱 별자리가 모두 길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동양 천문학에서 중요한 스물일곱 개의 별자리가 모두 여러분을 향해 긍정적인 기운을 보내고 있으며 이는 우주 전체가 여러분의 편이 되어주는 시기임을 뜻합니다. 이십칠은 또한 이십칠 품을 상징하여 법화경의 스물일곱 가지 가르침이 모두 여러분의 삶에 실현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걸음마다 신성한 수호가 함께하여 어떤 장애물도 여러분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삼구구의 배수로서 완전한 원만함을 상징하며 모든 업장이 소멸되고 청정한 복덕만이 가득 채워지는 신비로운 숫자입니다. 다섯 번째 숫자는 삼십사입니다. 삼십사는 화금의 조화를 담고 있는 숫자입니다. 불의 정화력과 금의 귀중함이 만나 완전한 가치를 형성하는 기운을 발산합니다. 삼십사천을 뜻하는 이 숫자는 불교의 삼십사 하늘 세계에서 모든 천신들이 여러분을 보살피고 계심을 의미합니다. 토끼띠분들이 평생 동안 닦아온 덕행과 인품이 이제 천상의 가호처럼 완벽하게 빛을 발할 시기가 되었음을 알려줍니다. 여섯 번째 숫자는 삼십구입니다. 삼십구는 목수의 균형 잡힌 기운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나무의 성장과 물의 유연함이 조화를 이루어 어떤 상황에서도 올바른 대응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삼구의 완성을 뜻하여 세 번의 구, 즉 완전한 원만함이 세 겹으로 겹쳐진 최고의 길상을 상징합니다. 토끼띠분들이 평생 동안 올렸던 모든 기도가 이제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시간이 도래했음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우리 토끼띠 여러분, 로또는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 삶의 작은 기쁨 중 하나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육십이 년 동안 신중하게 살아오신 그 자체가 이미 큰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건강한 하루하루, 사랑하는 가족들, 오랜 세월 함께해온 친구들, 그리고 평생 쌓아온 지혜와 덕망이 바로 여러분의 진정한 재산입니다. 로또 구매나 중요한 선택에 좋은 날은 십이월 사일, 십이월 십일일, 십이월 십팔일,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진아보살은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달에도 더욱 좋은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